짠! 저희 집에도 드디어 트리를 꺼냈습니다. <laughs> 크리스마스 기분 내보려고 트리를 살짝 꺼냈고, 작년 크리스마스 때 만들어 놓고 <laughs> 창고방에 놓은 다음에 그대로 꺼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요거 생일 선물 온 거 오늘 드디어 뜯어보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laughs> 하나하나 뜯으면서 복덩이 선물도 같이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구경을 하면 어떨까 싶어요. 요거는 친구가 직접 주고 간 건데, 요거 브라운 체온계. <laughs> 제가 애기 용품을 하나도 준비 안 했다고 하니까 둘째 가진 친구가 있거든요. 친구가 뭔가 이것저것 많이 챙겨줬어요. 제 주위에는 아직 애기 낳은 친구가 없어서 결혼한 친구도 거의 없고, 그래서 뭔가 이런 걸 물려받거나 하기에는 조금 힘들었는데 너무 귀여운 애기 양말들이랑 <laughs> 아 귀여워. 친구는 아들이 둘이거든요. 이제 첫째는 꽤 많이 컸고 둘째는 뱃속에 있어요. <laughs> 설레는 마크. 화장품일 것 같네요. 사이즈가. 디올 틴트예요. 요런 컬러의 디올 틴트입니다. <laughs> 이런 건 언제 받아도 그냥 기분이 좋죠. 모로칸 오일. 요건 뜯지는 않을게요. 어차피 지금 쓰는 헤어 오일이 있어서. 모로칸 오일 진짜 좋아요. 이거 저 친구들이랑 놀러 갔을 때 언니가 이걸 들고 왔었거든요. 근데 그때 한번 딱 발랐는데 머리가 너무 부들부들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언니한테 이거 뭐예요? 하면서 바로 정보 받아서 한동안 잘 썼었던 오일이거든요. 이번에 미용실 갔을 때 준 거 다 쓰면은 이거 다시 써야겠어요.
아베다? 아베다면 이것도 헤어 제품인 것 같은데? 다들 저의 산후 탈모 이런 게 걱정되나 봐요. <laughs> 헤어 제품이 많네요. 연속으로 헤어 제품이 많네요. 아, 요거는 언니가 임산부분들이 많이 쓴다는 샴푸거든요. 그래서 탈모에 좋다고 추천해줘가지고 보내준 거예요. 예. 저의 산후 탈모를 책임져줄 샴푸가 왔네요. 색깔 너무 예뻐. 제가 옷도 좋아하니까 오, 귀여워. 짠! 요런 색깔 잘 나올라나? 요런 민트색 컬러의 톡탁해 보이는 니트예요. 제가 완전 좋아하는 색깔. 저런 좀 취향 저격하는 생일 선물 받으면 너무 친구한테 고맙기도 하고 나를 이렇게 잘 아는 사람이 내 주위에 있다니 싶기도 하고 제 생일날 딱 돼가지고 축하를 해준다는 게 진짜 고마운 것 같아요. 이 바쁜 험난한 세상에서 내 생일을 기억해주다니. 역시 뭔가 아리송할 때는 이런 백화점 <laughs> 로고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핸드크림이고요. 이거는 립밤이네요. 립밤 좋아요. 전 입술이 많이 트는 편인데 귀찮아서 립밤 잘 안 바르거든요. 틴트도 바르고 립밤도 바르면 너무 저의 이니셜이 이렇게 있네요. 틴트도 바르고 립밤도 바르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잘 안 바르니까 맨날 입술 뜯거든요. 한 번씩. 근데 이런 색깔 있는 립밤은 이거 하나만 바르면 되니까 너무 편한 것 같고 그래도 그나마 좀 잘 챙겨 바르게 되더라고요. 짠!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런 후드티가 토끼가 그려진 너무 귀엽다. 어떡해. 이거 완전 제 취향. 취향저격. 안에 기모가 이렇게 있고 글로니? 글로니 제품이네요. 너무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올겨울 완전 내 피부가 되겠는데? 이렇게 소매 끝에랑 이런 헤진 디테일이 있네요. 이 그래픽이 너무 귀여워요. 짠! 모자입니다. 제가 이런 벙거지 모자 좋아하거든요. 잘 쓰고 다니기도 하고 놀러 갈 때나 이럴 때 잘 쓰거든요. 그래서 좋아요, 이런 거. 이렇게 쓰면은 지금 좀 머리가 그런데 <laughs> 이런 거 막 진짜 휘뚤바뚤 템이거든요. 이런 거 완전 하나씩 있으면은 쌩얼일 때 쓰기도 좋고 너무 좋죠. 살짝 멋낸 척 머리 안 감기 가능. <laughs> 아, 이 박스 분리수거 언제 다 하죠? <laughs> 이거는 수유등.
이런 컴팩트한 사이즈의 수유등이 있네요. 여기에 뭐 ON, 15, 30 뭐 이런 식으로 숫자가 적혀있는데 아마 이렇게 하면은 그 초만큼 켜지는 그런 거 아닐까요? 이거는 이렇게 스티커도 있어요. 이렇게. 복덩이 수유를 최대한 할 수 있으면 수유를 하고 싶은 마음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원한다고 해서 다 가능한 게 아니니까 한번 노력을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뭔가 복덩이일 것 같죠? Oh my god! <laughs> 이거 폰사계, 아, 어떡해! 마이크 커버 같아요. 턱받이, 모자 같아요. 이런 귀여운 토끼, 복덩이 토끼띠거든요. 이런 토끼 문양이 있는 배냇저고리랑 복덩이. 이거는 100% 신발이다. 이런 귀여운 털신. 예, 엄청 사이즈 큰 걸로 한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산 거예요. 그 원래 털신 있던 거 엄청 잘 신고 다녔었는데 엄마 드렸거든요. 어쩌다 보니 엄마가 신고. 그래서 이게 그냥 휘뚜루마뚜루 신고 다니기 너무 좋잖아요, 겨울에. 그래서 그냥 하나 더 샀어요. 제가 신으려고. 이번엔 이런 스타일로 하나 샀습니다. 이거 좀 굽이 높네요. <laughs> 어떡해! 저는 애기 신발이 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어요. 어떡해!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여운 애기 옷이네요. 수트. 아, 이거 복덩이가 좀 안에 지금 있을 때 사이즈가 큰 편이잖아요, 복덩이가. 그래서 사이즈가 신생아들은 뭐 제일 작은 사이즈 사시는 분들도 있고 그 위에 한 사이즈 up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laughs> 복덩이 한 사이즈 up해서 샀어요. 너무 작은 거 사면은 금방 못 입을 것 같아가지고. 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 이 신발이 진짜 귀엽다. 양말? 이게 너무 귀엽다. 이건 제가 산 겨울 자켓이에요. 이건 제가 산 겁니다. <laughs> 아, 완전 좀 색깔이 하늘색 컬러였던 것 같은데 실제 색깔은 좀 회색 같네요. 이런 헤어 소재가 보이는 엄청 두툼한 겨울 자켓을 하나 샀어요. 너무 귀엽죠? 언박싱 끝! <laughs> 언박싱의 현장입니다. 아, 이것도 언제 다 정리를 하죠? 선물 받는 건 너무 좋지만 <laughs> 아, 정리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 35주 3일차고요. 오늘 날씨가 엄청 따뜻하더라고요. 그래서 간만에 카페 가서 짜장이랑 커피 마시려고 나갑니다. 요즘 저녁에는 엄마 가게 일 도와준다고 계속 가게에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힐링도 할 겸 짜장이랑 커피 마시러 갑니다. 오늘 안에 검정색 레이어드 원피스에다가 이렇게 그냥 맨투맨 입었고요. 아침에 짜장이랑 산책 나갔다 왔는데 하나도 안 춥더라고요. 그래서 야외 테라스 있는 데 가서 좀 일광욕도 좀 하면서 <laughs> 커피 마시려고요. 지금 택배 엄청 뜯고 기빨렸어요. <laughs> 분리수거도 다 못하고 엄마 가게 일 도와줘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 몸에 지금 그 택배 박스 먼지가 다 붙어있는 느낌이어서 그냥 씻고 싶은데 나가야 돼요. <laughs> 택배는 한두 개 뜯는 거는 진짜 너무 좋은데 이렇게 막 한 번에 막 여러 개 뜯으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냥 별로 막.
너무 맛있어가지고 밥을 좀 많이 먹었어. 평소에 그렇게 맛이 그렇게.
속초 항아리물에 가면은 하얀 그릇에 우리 그릇은 이만 요거보다 더 크게 줘. 그래 막 진짜 먹음직스러워.
왔다 그랬는데 그거 한번 나중에 봤으면 좋겠어.
택배가 왔는데 역방쿠 제가 받았던 게 있는데 남편 앞으로 또 선물이 들어왔네요. 큰일이야. 역방쿠를 두 개나 쓸 일이 있을까요? <laughs> 받은 게 있어서 공기 빼놓고 세탁하려고 뜯어놨었거든요. 저거는 당근에 올리던가 아니면 나눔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짠! 오늘의 택배템입니다. <laughs> 요 니트, 민트색 니트랑 바라클라바 세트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같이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구매했어요. 이거를 입을 날이 있을까요? <laughs> 귀여워. <laughs> 짠! 제가 복덩이 선물 들어왔던 거 뭐 짠이라고 할 것도 없지만 그냥 야금야금 여기다 다 처박아 놨었거든요. <laughs> 옷하고 뭐 장난감, 인형, 장난감은 없고 인형, 뭐 옷 이런 거 받았던 거나 이런 거 다 여기 넣어놨어가지고 옷이 뭐가 있는지 뜯어보지도 않아서 그냥 배냇저고리나 이런 거 구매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다 뜯어서 뭐가 있는지 수량 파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저기 다 이거 제 가방이랑 제 물건이랑 복덩이 거랑 다 섞여 있어요. 당장 쓸 수 있는 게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없으면 사야 될 것 같아요. 짜라라. <laughs> 유팡.
우팡? 쿠팡 딱지인가?
예?
이거 나중에 할래.
오늘 귀여운 리본 있는 양말 신었어요. 너무 귀엽죠? <laughs> 복덩이 저번에 생일 선물 받은 요 후드 입고 나갈게요. 밖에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간만에 남편이랑 데이트하러 나갑니다. 안녕. 가서 복덩이 한샘이나 이런 데 가서 옷장, 그 서랍장도 한번 보고 그러고 오려고요. 안녕.
아니 파스타 제일 시킬 거면은
뭐 하나 뺄?
네, 따로 없으세요.
아,
맛있게 드세요.
와, 이거 맛있겠다.
응.
이거 잘하네.
고마워. 피자도 맛있다.
음. 그런 거 있잖아. 너네가 이래도 안 울어? 다 필름 붙여놓잖아. 그것도 이제 못 먹는데.
아닌가? 요.
이거 반지 오빠 사는 거야, 이거?
이거? 아닌데?
고 완전히 너무 많긴 많죠. 나도 많다. 저도 별로 안 먹는데. 사람 향기 나.
오늘은 36주차 벌써 10개월에 진입을 했습니다. 막달이라서 여기서 배가 얼마나 더 커지겠어 했는데 생각보다 배가 많이 커졌나 봐요. 오늘 입고 간 땡땡이 치마도 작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너무 여기가 쫑겨서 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이거는 못 입겠다 싶어서 오늘 간만에 배를 좀 유심히 봤는데 많이 커졌죠. 쭉 배꼽도 엄청 엄청 팽팽해졌어요. 여기 볼록 튀어나왔어. 신기해. 배가 엄청 땡땡 뭔가 피부가 늘어날 대로 늘어난 느낌이에요. <laughs> 잠옷도 이제 원피스 아니면 입기가 힘들어서 위아래 다 남편 거랍니다. <laughs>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laughs> 오늘 단기검진 가는 날이에요. 오늘 막달 검사가 있어서 한 1시간 정도 병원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입었던 그냥 후드, <laughs> 어제 막 먹을 걸 이것저것 다 흘렸는데 어제 입었던 후드? 요즘 잠이 엄청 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자고 피곤하고 조금 많이 몸이 피곤해진 느낌? 오늘도 엄청 많이 잤는데도 피곤하네요. 날씨가 흐려서 그런가? 아무튼 막달 검사 잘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이제 아예 발이 안 보여요. <laughs> 신발 요거 이렇게 쓰면은 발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네, 식수.
통해서 뭐 입장곡이나.
오늘 병원에서 압박 스타킹 처방받아왔어요. 이건 뭔가 축구하는 친구들 신는 그냥 일반 양말 같죠? <laughs> 선생님이 그냥 두 개 다 아무거나 번갈아 끼면 된다고 하셨고, 잘 때나 일상생활 할 때 최대한 많이 신어주면 혈액순환에 좋기도 하고, 지금 배 때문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될 거라고 요거는 최대한 많이 신고 있는 게 좋다고 하길래 일단 최대한 많이 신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진짜 뭔가 의료용품 같네요. <laughs>
그럼 넌 그냥 집에 가면 돼. 안 들어왔다.
오.